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온 코토하입니다.
일본에서 온 마리코라고 합니다.
네.
네, 4시간 저는 보고 있는 거.
저는 예전에는 밤새 <laughs> 봤었는데 지금 조금 바빠서 3일에 한 번? 그렇게 볼 시간이 없어요, 요즘.
아, 한국 유튜브를 많이 봐요.
저는 화장품 같은 건 한국 걸 보는데 웃긴 거나 그런 유튜브는 일본 걸로 봐요. 아무래도 일본어로 보는 게 조금 더 저한테는 익숙한 개그들도 <laughs> 많고 하니까.
여자분밖에 안 봐가지고 남자분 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근데 한국 유튜버 분들 썸네일 이런 거 봤을 때도 인상적인 게 피부가 좋아요. <laughs> 꿀피부. <laughs> 병아리 같아.
완전히 한 장이랑 다른 사진이 완전히 분위기가 다른데요? 아프리카 TV에 유명한 분이잖아요. 잘생기시고 길거리에서 본 적이 있어요. 네, 홍대.
그냥 이야기하는 유튜버?
여러 가지 길거리 인터뷰 같은 것도 많이 하거든요. 3,
고르셨어요?
네.
네.
하나, 둘, 셋.
2번!
2번
와, 잘생기셨다.
얼짱 같아요. 인스타그램에 팔로워 엄청 많을 것 같이 생겼어요.
모델 하시는 분들 같이 생길 것 같아요.
모델하는 것 같은데.
대도서관. 큰 도서관이에요.
큰 도서관?
하나, 둘, 셋. 1번!
1번.
공부를 이렇게 잘생기게 하는 사람 없으니까요.
약간 우리 세대가 좋아하는 얼굴이죠. 바로 얼짱?
맞아요.
응.
월잔. 먹방 하는 사람이에요?
처음 봐요. 맛있게 먹는가 보다.
네.
이분! 네, 알아요.
몰라요.
이 사람도 먹방하는데 엄청 많이 먹는 사람이 아니에요? 말라셨는데 조금
저 1번.
저도 일본이에요. 그러니까 저도 일본.
1번. 바이롱 아닌가?
미모하시는 건가? 마이롱, 머드, 마이어링, 보이른,
바이령? 보이루.
한국의 학생들이 엄청 좋아하는 유튜버예요.
왜 게임?
게임이요?
게임도 하고 여러 가지 종합으로 하는데 재밌다고 해서 아주 한국 그 뭐지?
웃겨요?
학생들이 엄청 좋아하는 유튜버예요.
아, 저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. 아닌가? 그 닭 갖고 뭔가 하는 사람 저 본 적이 있어요.
이 사람들도 약간 얼굴이 잘생기시네요. 하나, 2번이요.
2번. 저 약간 눈이 덕서클 있는 것처럼 이런 눈 한 사람 좋아해요.
저는 이런 강아지상을 좋아해가지고.
와우.
본 적이 있는 것 같...
저 조금 이 사람 좀 괜찮은 것 같은데. 그냥 뭔가 인성이 좋으신 것 딱 봐도 진짜 재밌는 사람 좋아하거든요.
아, 이 사람 알아요, 저.
이 사람 알아요. 네.
2번.
2번이요.
저는 운동 잘하고 약간 자기 몸 관리 같은 거 하는 사람 좋아해요.
저도 딱 봐도 운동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근육 같은 것도 많이 있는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선물이 엄청 많이 뜨는 것 스웨그, 삭발.
래퍼 같이 생겼다.
뭔가를 봤는데 선물을 이렇게 뜨는 영상인가? 외국인이세요? 어?
아!
와, 완전 뭐 할리우드 스타 같아.
<laughs>
영국 남자.
어렵다, 이거.
이거는 어렵다. 저도 어려운데. 에, 잠깐만 말고 나 이거 1이다.
나도 1. 1번.
1번.
약간 저 이런 좀 양아치처럼 생겼는데 사실은 착한 그런 사람 좋아해요.
여기 조금 솔직히 실례이긴 하는데 조금 무서워 보이긴 해도 뭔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잘생기시다. 그래도.
취향? 응.
너무 귀여워. 똑같이 생긴 일본 코미디언 있는데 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 하나, 둘, 셋.
2번.
2번.
저는 이분 분은 너무, 너무 아름답게 약간 여자처럼 생겼는데 저는 이번 분이 조금 더 호감이 갔어요.
어? 너무 귀여워. 너무 젊으신 것 같은데. 너무 완전히 귀여우신데요.
제 친구 닮았어요.
아! <laughs>
<laughs>
너무 귀여운데 그 첫 번째 사진 뭔가 지키고 싶어 내가. 뭔가 벤츠님이랑 비슷한 느낌이. 하나, 둘, 셋. 2번!
2번 이 미소를 보니까 진짜로 약간 그런 착한 사람인 것 같이 느꼈어요.
웃는 얼굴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
남순 vs 노잼보.
2번!
2번 순순하게 생겼어요.
순순한 소녀?
응, 소녀 같이 생겼어요.
선영. 네, 완전히.
준비됐어요?
네.
하나, 둘, 셋.
1번.
1번
귀엽게 생기셨고 아까도 말했다시피 강아지상이 좋아해가지고 골랐습니다.
조금 2번이랑 좀 고민했는데 영상으로 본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아까도 말했듯이 눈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
네, 오케이.
<laughs>
윽박 vs
고아모테.
고암 때 무서운 느낌.
무서운데 멋있는 사람.
몰라요.
형님.
하나, 둘, 셋.
2번.
2번! 많이 TV에서도 본 적도 있고, 약간 TV에서 봤었을 때도 너무 인성이 좋았던 느낌이 있었어요.
저는 약간 뭔가 두 분 둘 다 조금 무섭게 생겼는데 그 왓츠업맨이 좀 더 지켜줄 것 같아요. 매너가 있을 것 같아요.
이런 사람들이 너무 착하신 거예요.
석형 vs 허펑.
이거 진짜 고민하네요. Oh my god.
<laughs>
하나, 둘, 셋. 2번!
2번 약간 캐릭터 같아서 귀여워요.
아이고, 이렇게 해줘.
<laughs>
<laughs> 근데 생각보다 다 비슷한 건 아니네요. 와, 여기 진짜 헷갈린다. 이거는 완전히 근데 얼굴이 다르네요. 이쪽은 조금.
나 1번.
저도 1번. 하나, 둘, 셋. 1번!
1번. 완전 꽃미남.
완전히 딱 고민한. 예를 들면 아이돌의 그 자은우 씨 있잖아요. 얼굴 전제. 사진으로밖에 못 보니까.
1번. 완전 얼짱.
<laughs> 이 사람 여기까지 왔네. 아, 어떻게 떨어뜨리게 만들고 싶지 않은데요. 뭔가 첫 번째.
저는 왓츠업맨.
맞아, 저도.
<laughs> 2번.
2번. 아, 뭔가 아쉬워요. 귀엽잖아요. 미안해.
<laughs>
역시 여자들이 원하는 그 약간 강한 남자. 한마디로 그냥 멋있다. 바이바이. 미안해.
이게 어렵다.
이게 완전히 반대잖아요. 완전히 센 남자는 순수한 그런가?
2번.
네.
하나, 둘, 셋.
1번!
2번.
서로 다르시네요.
네.
네.
저는 약간 센 남자기보다는 저는 귀엽고 그냥 순수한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1번을 골랐습니다.
저는 2번 왓츠업맨 <laughs> 골랐는데 무서워 보이는데 사실은 착할 것 같은 그런 남자를 저는 좋아해요. 나 그거 또, 응.
한 명을 뽑자면 똥개.
뭔가 사진으로만 봐서 판단하기에 아쉬울 것 같았어요. 실제로 영상 보면은 더 매력이 있으실 것 같이 느꼈어요.
저는 거의 마지막까지 있으셨던 그 눈썹이 이렇게 진하게 그린 사람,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뭔가 웃게 해주는 것 같은 <laughs> 너무 유머가 있는 사람인 것 같아서 영상도 더 보고 싶습니다.
네, 너무 잘생기셨어요. 앞으로도 열심히 유튜브 화이팅해요.
What's up, 오빠. <laughs> 저번에 우리 동네 왔다고 친구 인스타 보고 봤는데 저 알바하고 있었어요. 우리 알바집 놀러 오세요. <laughs>